컴퓨터 쓰다 보면 가끔씩 한영키 눌러도 한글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특히 최근에 윈도우 업데이트하고 나서 이런 일이 생겼죠. 근데 이럴 때 특징이 있어요. 그건 바로 컴퓨터 오른쪽 밑에 시계 옆에 ENG 이런 마크가 뜹니다. 이것 때문에 자꾸 한영키가 먹지 않는 겁니다. 이럴 땐 한영 변환 단축키를 쓰면 빠르게 한글 전환이 될 수 있는데요. 그건 바로 윈도우키 플러스 스페이스바입니다. 이거 누르고 한영키 누르면 한글 전환이 바로 될 겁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하면 완전히 한영키 오류에서 벗어날 수 없겠죠. 이 간헐적인 한영키 오류 삭제 방법을 봅시다. 먼저 한영키가 안 먹을 때 오른쪽 밑에 보면 ENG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클릭해 보세요. 오른쪽 말고 왼쪽 클릭입니다. 이렇게 하면 한국어, 영어, 언어 기본 설정 이런 화면이 뜰 텐데요. 제일 밑에 언어 기본 설정을 눌러보세요. 그러면 거기서 언어 추가 있죠? 이거를 클릭해 봅니다. 그 다음에 설치할 언어 선택, 여기서 ENG라 치고요. 두 번째는 English, 미국 클릭, 마지막 3번 다음 키 누르면요, 이게 나옵니다. 여기서 언어팩 설치, 텍스트 음성 변환, 필기, 이게 전부 체크되어 있을 텐데 다 지웁니다. 그 다음에 설치 누릅니다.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여기서 영어 항목이 나올 건데 이거를 클릭해 봅니다. 그러면 제거 버튼 나오거든요. 제거 버튼을 누르면 다시는 한영 오류 안 날 겁니다. 너무 간단하대양. 끝.